에, 전수덕 씨 설장했는데 내가 좀 만난 지 오래됐는데 건강이 조금 안 좋은 것 같네요. 자, 자, 이제 마지막 <laughs> 순서가 되었습니다. 아, 오늘 이 참 여기 뭐 도심이라면 도심인데 콘크리트 바닥 위에 이런 시골 또 황토 마당처럼 이런 분위기를 만들게 설계하고 이 모임을 말하자면 연출하고 기획해서 했는 사람이 이번에 춤출 최종실 씨입니다. 아, 전 그런데 사람들이 나보고 물어요. 최종실하고 최종민하고 뭐 형제냐? 그런데 직접 형제는 아니고 하여간 같은 종자 돌림입니다. 근데 최종실 씨는 여러분께서 아시는 것처럼 본래 삼천포 농악에서 어려서부터 농악을 익혔고 김덕수배 사물놀이가 조직될 때 제일 처음부터 천구백칠십팔 년부터 활동한 사람입니다. 그때는 최종실이 가끔은 상쇠를 잡기도 했어요. 왜냐하면 삼천포 농악 칠 때는 최종실 씨가 상쇠를 잡아야 경상도식, 뭐 영어로 써서 미안합니다, 타치, 이 치는 가락이 경상도식이어야 좀 경상도식이면 좀 뚝뚝하단 말이에요. 요즘은 그 가락이 거의 없어져 버렸는데 여기서는 잘 안 하거든요. 그렇게 상쇠도 꽹과리도 치고 소고놀이도 잘하고 장구도 치고 뭐 만능 재주꾼입니다. 그런데 무엇보다도 장기는 역시 소고춤입니다. 여러분, 나는 그때 최종실 씨의 이 김덕수배 사물놀이가 선반할 때 그 소고춤을 보면서 늘 속으로 생각하기를 저 사람을 남자 무용수로 무대에 좀 세워봤으면 좋겠다 그랬는데 오늘이 바로 그런 무대입니다. 특히 이렇게 상모를 돌리는 동작도 재미있지만은 이렇게 한 바퀴 돌 때 몸 움직임을 잘 보세요. 몸 움직임이 나는 우리나라 어떤 무용가보다도 더 남성미가 있는 정말 남성다운 그런 몸 움직임이라고 생각되는데 이제 바로 그 최종실 씨 무대로 올리겠습니다. 박수 한번 해주시기 바랍니다.